이러한 위험성을 아니면 유해성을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 뭐냐라는 거죠. 실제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실험을 통해서 유해성을 확인해야 된다. 그런데 실험을 다 할 수 있느냐? 다 할 수 있느냐? 동물에 대한 테스트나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안 되게 돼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실험을 다 할 수는 없다. 따라서 문헌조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CAS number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할 수밖에 없는 형국이 되겠습니다. 이것 또한 지금 현재 화학물질 관리법이 있지만 화학물질 관리법 말고 화학물질에 대해서 등록, 평가에서 등록하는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현재 좀 문제가 많이 되고 있죠. 이유는 등록해서 평가하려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러한 물질에 대한 정보를 우리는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선진국은 이미 이것을 동물 실험이나 이런 걸 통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죠. 그런데 저희는 지금 현재 이러한 동물 실험 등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비용이 수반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물질에 대한 유해 화학 물질에 대한 등록 및 평가를 할 경우에 지금 현재 이러한 것들이 산업계에서 지금 현재 핵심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글로벌하게는 이런 물질에 대한 위험성을 유해성이나 위험성을 다 확인해야 되는 게 타당한 내용이나 지금 현재 우리는 개발도상국, 선진국이라고 보기는 어렵죠. 그래서 이런 나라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, 이 부분이 가장 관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만 지금 현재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문헌조사를 해야 되는 경우 문헌조사 시 확인해야 할 자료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확인해야 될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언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개요는 쭉 읽어보시고요. 자, 유해성 유무를 문헌조사로 확인 자료 이렇게 됐죠. 기본 자료 이렇게 됐고, 취급하는 모든 물질, 그래서 CAS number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취급하는 물질에 대해서 확인을 한다. 자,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CAS number는 유일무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물질마다 약간씩 CAS number에 따라서 여기서 제공하는 거나 다른 데서 제공하는 게 약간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CAS number에 따르는 물질은 유일무이성을 가지고 있다. 그 얘기는 단 한 가지 물질이다라는 거죠. 혼합 물질이 아닌 이상 단일 물질로서 CAS number는 동일하다. 전 세계적으로 약간의 물리적 특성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 다를 수는 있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분자식. 분자식에 따라서 사실은 그 물질의 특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들을 확인해야 되고, 폭발